여기 하이웨이 7번이 한겨울에 와보면 아주 지옥입니다. 지옥. 안녕하세요. 캐나다 트럭커 군복남입니다. 오늘 아침에 노스 배틀폴드에서 콩 내리고 지금 남쪽으로 내려와서 하이웨이 4번 타고 로즈타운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좀 더 내려가면 남쪽에 있는 농장에서 소 사료용 보리 싣고 메디슨햇으로 갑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영하 5도에서 지금 계속 내려올수록 따뜻해져서 길이 살짝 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눈이 안 왔는데도 소금을 뿌렸어요. 길이 얼어서. 지금 길 상태 보면 아시겠지만 이 하이웨이 4번이 로즈타운부터 노스 배틀폴드까지 가는 하이웨이인데 길이 정말 안 좋습니다. 이게 메인 하이웨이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 길을 정말 싫어해요. 저만 싫어할 수도 있고 제가 정말 극혐하는 하이웨이입니다. 지금 빗가에서 내려오는 길은 한 30km 지나면 괜찮은데 여기서 노스 배틀폴드까지 그 원주민들 밴드, 그러니까 정착한 촌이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길을 정리를 안 하는 건지 빗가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노스 배틀폴드 위쪽은 당연히 안 좋고요. 북쪽이라. 근데 유독 요 하이웨이 4번이 로즈타운부터 노스 배틀폴드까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서쪽으로 2마일 오라고 했습니다. 이게 다행히 좀 전에 저 메리어트 로드라고 써 있었죠. 겨울에는 저희는 저런 이정표를 잘 보고 가는데 가끔씩 눈이 많이 오는 날에는 눈이 덕지덕지 붙어갖고 길 번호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위성지도에는 나오는 데도 있고 안 나오는 데가 있어갖고 저희가 육안으로 잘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무튼 여기서 2마일 서쪽으로 와서 남쪽에 있다고 했으니까 지금 온도는 0도고요. 오늘 아침에 추워서 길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드에서는 가봐야 알겠죠. 매일매일 다른 컨디션이라 그냥 좋길 바랍니다. 요거 싣고 메디슨햇 갔다가 내리고 다시 비료 싣고 다시 올라올 것 같은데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번 주 일이 어제부터 제가 계속 꼬여서 어제 제 트럭이 또 사스카툰에 문 고치러 갔다 왔습니다. 왼쪽 문. 지금 5번을 고쳤는데 한 번 또 고장났어요. 근데 봐도 또 고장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어떻게 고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자기네 회사 트럭을 고치는데 어떻게 고치는지 모릅니다. 예전에 PETERBILT 탈 땐 이런 일이 절대 없었는데 웨스턴 스타는 그냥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껍데기만 멋있습니다. 껍데기만. 지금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살짝 오르막인데 대우를 키우고 가야 됩니다. 이런 데는 한번 멈추면 움직일 수가 없어요. 멈추면 대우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멈추기 전에 대우를 넣어야 돼요. 자꾸 영어로는 differential locker인데 그냥 입에 제가 20살 때 군대에서부터 계속 대우를 넣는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대우라고 하겠습니다. 원래는 differential locker입니다. 지금 온도가 0도, 1도 계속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어서 이렇게 눈을 바닥까지 안 긁어 놓으면 미끄러워요. 그 눈썰매장처럼. 오늘 백에서 싣는다고 어제 얘기했는데 어거에서 싣나? 아, 저기 있네요, 어거. 아, 이거 어디서 돌아야 되지? 지금 백에서 실을 때는 그 정확한 위치를 저희가 잘 몰라서 위성사진으로 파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서 봐야 돼요. 아유, 멈추겠어 이거. 돌아야 되는데, 한 번에 돌아야 되는데. 멈추면 안 돼 여기서. 아, 지금 다 슬러시처럼 변해서 지금. 아, 저기까지만 가면 됩니다. 지금 오줌 쌀 뻔해서 깜짝 놀래갖고. 지금 저 뒤에 온 저 5700 다른 트럭 저기서 지금 빠졌습니다. 제가 아까 깜짝 놀래갖고 막 온 게 저것 때문이에요. 지금 여기가 미끄럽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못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채워준답니다. 근데 저 차는 못 움직이는데 이제 저기서 지금 여기가 눈이 오늘 아침에 다 녹았어요. 자, 다 실었고요. 지금 눈이 그 편의점에서 사 먹는 슬러시처럼 위에가 다 녹았습니다. 지금 방향 이게 전환이 잘 안 돼서 멈추면 안 돼요. 지금 그냥 나가면 되는데 저기가 약간 오르막입니다. 저희가 이래서 따뜻한 날씨 별로 안 좋아해요. 이 농장 사람들은 자기들이 맨날 다니는 길이니까 이렇게 언덕길이 있어도 잘 안 긁어 놓습니다. 고양이 안녕. 비켜. 여기가 지금 제가 또 밀리고 있어요. 앞으로 너무 빨리 와갖고. 이게 속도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그냥 맨날 저희는 드리프트예요. 이거 63톤짜리 트럭 갖고 트레일러 두 개라서 뒤에 후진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이거 감으로 운전하는 겁니다. 저거를 빨리 가서 좌회전을 해야 되나. 이제 제가 락커를 꺼야 됩니다. 그래서 턴을 하기 전에 여기서 턴 할 때는 여기 그리드 자갈길에만 올라가면 됩니다. 살짝 오르막인데 락커 다 풀렸고요. 이제 여기만 올라오면 아유 그냥 고구마가 쑥 내려가는 것 같아. 아까 처음에 제가 여기 들어왔을 때 왜 대우를 넣는지 이제 아시겠죠? 저 할아버지는 들어올 때 대우를 넣는지 안 넣는지 모르겠는데 저 트럭은 제 트럭보다 힘이 더 셉니다. 저건 16리터 엔진이라서 555마력이에요. 제 건 500마력이고. 근데 눈에서는 500마력이든 1000마력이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 할아버지도 운전을 3, 40년 했을 텐데 그냥 넋 놓고 들어와서 저런 거예요. 저 할아버지가 운전을 못해서 눈에 빠지는 게 아닙니다. 운전 10년, 15년 해도 한순간 잘못 판단하면 빠지는 거예요. 저도 아까 7단 기어에서 원래는 3단으로 제가 내렸어야 되는데 오토매틱을 저희가 싫어하는 이유가 오토매틱은 저희가 3단으로 바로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눈에서 힘이 딸리기 시작하면 오토매틱은 바로 기아를 바꾸지 않아요. 그 속도를 계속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게 바보라는 거예요, 오토매틱은. 그래서 이게 눈 가리고 달리기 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아까 저거 그 백 옆에 들어가기 전에 덜덜덜덜 해갖고 쓰면은 저도 저렇게 빠지는 건데 뭐 안 빠져서 다행이죠. 근데 저 할아버지는 빠졌네요. 아마 락커를 안 잠그고 왔을 겁니다. 아마. 이게 날씨가 추우면 이 눈이 딱딱해서 얼어갖고 저희가 그냥 들어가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0도로 내려와서 날씨가 이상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날씨에 되게 민감합니다. 농장에 들어가고 나가고가 이렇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다행히 빈차라 저 조그만 트랙터로 끈 거고요. 아무튼 저는 여기서 400km 떨어진 메디슨햇으로 배달하러 갑니다. 이거 싣고 나왔으니 됐어요. 이제 하이웨이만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자동 운전해주는 로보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 또 미끄러워서 로봇이 얼음에서는 나중에 캐나다에 자동 주행 시스템 들어오면 이 눈길 빙판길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걱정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자동 무인 운전해주는 트럭이 나와도 저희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거는 인간이 해야 되거든요. 감으로. 아무튼 개소리는 집어치우고 출발하겠습니다. 배고파, 밥 먹어야 되겠다. 출발! 제가 여기 로즈타운에서 메디슨햇 쪽으로 갈 때는 평소에는 살짝 더 오래 가긴 하는데 편한 스위프트 커런트로 가서 하이웨이 1번 타고 그냥 서쪽으로 쭉 갑니다. 대신에 그쪽 길에는 스케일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거의 항상 열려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킨더슬리 쪽으로 하이웨이 7번을 타고 동쪽에서 서쪽으로 쭉 가다가 ON에서 남쪽으로 갈 겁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금 제 트레일러가 아니라 제 트레일러는 지금 수리 들어갔고요. 지금 회사에서 그냥 굴러다니는 똥 트레일러를 지금 끌고 있는데 에어 게이지를 제가 모르겠습니다. 어제 한번 실었는데 제가 63톤을 싣는다고 실었는데 61톤밖에 안 실렸어요. 그래서 오늘 보리를 좀 전에 실었는데 보통 보리를 꽉 채워야지 63톤이 되거든요. 아이씨, 바이슨이다. 바이슨은 조심해야 돼. 어김없이 그분들이 운전하고 계신 바이슨입니다. 쟤는 생긴 게 대학생 같네, 인도 사람이. 여기 코너가 좁아서 잘 돌아야 됩니다. 지금 눈을 가로 밀었는데 다 안 밀렸어요. 그리고 뒷바퀴가 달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기 코너에 이거 가로등을 감고 넘어가. 어떤 사람이라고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분들입니다, 그분들. 아무튼 저는 이쪽으로 하이웨이 7번을 타고 80km를 가면 힌더슬리가 나오는데 가서 샤워도 하고 화장실도 갔다가 잠깐 쉬었다가 바로 메디슨햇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리를 실을 때는 거의 가득 싣는데 지금 가득 거의 실으려고 하다가 제 트럭 에어 게이지를 보니까 좀 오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보리가 좀 무거운 거예요. 이게 상품은 아닌데 하품도 아닌 쭉정이도 아닌 한 반 정도 연그른 보리라서 이게 사람이 먹기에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소 먹이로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끔씩 좋은 이런 보리가 나와서 저희가 이거 실을 때 편하긴 한데 오늘 에어 게이지를 제가 몰라서 혹시나 제가 더 실었을까봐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은 언덕이 많아서 저희가 별로 돌아가더라도 스위프트 커런트 쪽으로 가긴 해요. 편한 길로 다니는 것도 좋아합니다. 저도 맨날 비포장으로만 다니다 보니까 회사에서도 별말 안 해요. 한 20, 30km 돌아가도.
지금 여기 추월 차선인데 사스카툰에서 캘거리 가는 하이웨이 7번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도 5달러 노예들이 많아요. 저 XTL, 바이슨, 하이웨이 1번 16번만 많은 게 아니라 여기도 많습니다. 도대체 여기 차선에 왜 세우고 있냐고 니들은. 어? 다 같이 죽자는 거요? 쟤들은 운전면허 시험을 다시 봐야 돼. 뭔가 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쟤네들은. 아유, 또 한 대 들어가셨네? 아침에 좀 미끄러우면 저분들은 들어간다니까요. 좀 쉴라고. 캐나다에서 견인차 지나갈 때는 60km 미만으로 가야 됩니다. 아니면 속도 위반이랑 똑같아요. 야, 오늘 아침에 눈 오지도 않고 살짝 빙판길인데 고새를 못 참고 또 들어가셨네. 여기 하이웨이 7번이 한겨울에 와보면 아주 지옥입니다. 지옥. 하이웨이 1번 16번보다 이런 사고가 더 많이 나요. 오늘은 어떤 분이 오셨나? 슈퍼비 문짝이 아주 떨어졌네. 아유, 웨스트캔 들어가셨어. 아유, 웨스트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유명한 분들이라고. 슈퍼비계의 바이슨, 미국으로 치면 스위프트. 저희가 옆에다가 차를 안 대요. 슈퍼비 그 truck stop 가서도 웨스트캔 옆에는 안 됩니다. 시작하기엔 좋은 회사니까 한번 시작하실 분들은 웨스트캔에 지원하시면 됩니다. XTL은 또 여기 왜 들어가 계신가? 빵꾸 나셨어. 가지가지 하시네.
제 뒤에서는 또 바이슨이 엄청 쫓아오고 있습니다. 아까 로즈타운에서 만났던 그 바이슨. 제가 그 스위프트 커런트로 돌아가는 이유도 이 하이웨이 7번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좀 천천히 가면 뒤에서 엄청 밀어대요. 겨울에는 좀 밀어대다가 앞으로 보내주면은 저 앞에 가서 ditch에 빠져있고 그럽니다. 하도 빨리 가려고 5분 빨리 가려다 50년 빨리 간다니까요. 아까 추월 금지 차선에서 넘어왔다가 앞에서 차가 오니까 다시 들어갔어요. 아, 미친 거요 저건. 보세요 이거 바이슨. 지금 추월하면 안 되는 차선인데 이렇게 가는 겁니다. Welcome to Canada.